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오월 삼십일 방송입니다. 예, 요즘에 에, 계속 일이 생기네요. 어, 그래서 방송을 띄엄띄엄 어, 하게 됐고요. 어, 오늘도, 오늘도 사실 제가 세 시에 자리를 좀 떠서 강의를 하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장중이긴 하지만 짧게라도 방송을 좀 올려놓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사이에 고민했던 게 있죠. 일봉상으로 전고점을 넘기면 주봉상으로 아, 예, 한 천팔백 정도에 걸쳐져 있는 데까지 갈 수, 이천팔백 정도까지 갈 수 있다. 아, 그 말씀을 이제 드렸어요. 오늘이 일봉상 전고점을 돌파한 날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지금부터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는 더 움직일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오늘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 투자가들이 대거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주로 반도체라고 봐야 됩니다. 반도체. 지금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질주, 어, 그리고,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인데, 우리가 계속 고민하는 것은 그런 거죠. 우리 정부 정책이 지금 과연 이것을 견인할 정도의 에, 그 능력이 있는 정책인가. 이제 뭐 기업들 각자 도생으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에, 미국 쪽에서 태클이 들어오고 뭐 그런 상황들을 다 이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들이 대거 매수하면서, 어, 움직이고 있다. 이건 뭐 방법이 없는 거죠. 어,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자, 그러면, 어, 장중이긴 하지만 어떤 상황인지 보도록 하죠. 자, 지수는 이십오 포인트 올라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코스닥도 육 점 사 포인트 올라 있고요. 발군이죠. 외국인 투자가들이 현재 오천오백팔십팔억을 아직까지 장 끝내려면 한 시간 반 남았는데 매수를 하고 있고, 어, 코스닥에서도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이나 개인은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뭐 일자별로 보면 외국인 투자가들이 어, 대단합니다. 그렇죠? 엄청 많이 샀어요. 지금 한 달 동안에 사조 원 이상 쓸어 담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 있고요. 아, 코스닥도 뭐 저기 그, 이, 외국인 투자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업종별로 보면 누가 뭐라 해도, 어, 지금 아이티 쪽으로 다 몰려 있어요. 외국인이 전체 사는 것보다도 아이티에서 산 것이 더 많을 정도니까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차트를 보면 이게 일봉입니다. 일봉이니까 지금 여기, 여기가 전고점이잖아요. 전고점을 넘겼어요. 어, 넘겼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봉은 지금 어디에 걸려있냐면 여기 걸려있단 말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백이십 개월이 이천칠백삼십육이에요. 이천칠백사십 정도 잡고, 아, 지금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것이죠. 월봉도 오늘 저기 내일이 말일이긴 한데, 에, 굉장히, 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상황에서, 어, 시장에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건 마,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어, 이거는 뭐, 어, 모든 저기 그 시각을 다 바꿔서, 어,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과연 이제 주봉상, 아, 여기 백이십 주까지 무사히 갈 수 있느냐, 이제 그것만 남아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외국인들이 반도체에 붙어 있으니까, 어, 반도체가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그 타-, 반도체를 top tier로 본다면 세컨 티어 정도까지도 이렇게 좀 온기가 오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엘지전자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 오늘 최상위에는 한진칼이 있고, 그 다음에 엘지전자가 있어요. 엘지이노텍, 카카오페이, 포스코인터내셔널, 미포조선, 씨에스윈드 이런 것들 잘 움직이고 있고요. 밀리는 것은 아모레퍼시픽, 디비손해보험, 엘지생활건강, 화장품들이 뭐 일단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닥에서는 넥스틴, 슈어소프테크, 에스엔에스텍, 에스티큐브 이런 것도 올라와 있지만 바이오니아나 하이드로리튬 이런 것들 좀 밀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테마주들은 클라우드 컴퓨팅, 스마트폰 애플 관련주, 통신 장비, 모바일 솔루션 뭐 등등 이런 것들 괜찮게 움직였고요. 밀리는 것은 뭐 크게 눈에 띄는 것은 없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제 미국도 저기 그 휴장이었기 때문에 Memorial Day, 예, 뭐 특별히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원유, 그 다음에 달러의 가치는 좀 더 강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환율은 예, 오늘 뭐 살짝 좀 고개를 숙이고 있고, 오늘 국내 금리들은 강보합 이상으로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 일에 발표되는 주요 지표들 중에 보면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있고요. 댈러스 연은지수가 있는데 컨퍼런스 보드, 어, 소비자 신뢰지수가 더 중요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아마 백이 기준점인 것 같은데 예상치가 구십구네요. 그렇죠? 구십구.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뉴스도 몇 개 좀 봐야 되겠죠. 어, 자, 신고가 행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질주는 계속된다. 근데 이게 기사를 읽어보면, 아, 그냥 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뻔한 얘기. 음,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미국 반도체 급등과 업황 개선 기대감, 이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다. 근데 증권가에서는 당분간 반도체 업종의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 아, 문제는 이제 그냥 어, 그렇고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통과 중인 가운데 에이아이 테마를 바탕으로 추가 상승을 기대한다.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어, 긍정적인 전망도 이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뭔가 남바가 찍히는 것이 아니고 어, 그냥 기대, 기대, 기대 이런 것들로 가는 거죠. 이에 비하면 이제 와튼 스쿨의 에, 교수 하나는 인공지능 주도의 기술주 랠리 거품이 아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닷컴 버블과 다르다. 우리 지금 이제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저기 그, 어, 다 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계속해서 저기 그, 어, 발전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거죠. 에이아이 주도의 기술 열풍이 과장이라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어, 제레미 시겔 교수가 이야기했네요. 에이아이에 대한 흥분이 있었고 엔비디아는 폭발적인 수익으로 그 흥분을 인정했다. 이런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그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지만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가 우리나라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 때문에 아, 제가 좀 이제 걱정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의미 있는 기사가 될 것 같아요. 미국의 장기채로 개미들이 물밀듯이 밀려들고 있다. 일천억 모은 이티에프 이 주 새 오천억 추가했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미국의 장기채로 개미들이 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앞으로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크다는데 베팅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장기채 월배당이라는 특성이 종합된 이티에프가 두 달 반 만에 천오백억을 모집했다. 금리 인하 시 취할 수 있는 자본이익을 노리고 들어온 개인 매수 투자자가 아, 순매수세가 유효했던 것으로 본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는 우리가 잘못하면 정보 비대칭에 늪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경계하는 그런 편이지만 이티에프에 대한 것들은 뭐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죠. 그래서 시장만 정확히 제대로 볼 수 있다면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것들은 괜찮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자, 엘지전자가 이게 너무 늦게 이런 기사가 나온 것 같아요. 원래 작년부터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뭐 아주 한번 내리 꽂았다가 꼬라 박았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전장 사업 가치 두 배 뛴다. 구 퍼센트 오른 삼성전자 오십이 주 신고가 이렇게 나왔어요. 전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자장비의 줄임말이죠. 자동차의 전자장비들 많잖아요. 그렇죠? 음, 전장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 올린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하나증권에서는 마그나 합작법인 제이브이 조인트 벤처죠. 아, 전기차용 powertrain을 공급하고 있는데 주요 고객사는 미국에 집중되어 있다면서 미국 전기차 시장은 중국과 유럽보다 침투율이 낮은데 미국, 미국의 아이알에이 이후에 성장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진 상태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우리나라 대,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엘지전자 같이 또 예전 삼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대기업처럼 어, 그런 이제 아이알에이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유판 아이알에이라든지 이런 쪽에 가서 마음 놓고 투자하고 할 수 있는, 뭐 국내에서 뭐 고용이야 뭐 저기 그, 아, 이 사람들이 생각할 게 아니잖아요. 어, 왜냐면 어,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거나 미국에서 돈을 벌거나 이 사람들은 돈만 벌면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미국 외, 해외에 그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는 에, 그런 저기 그 기업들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시장은 일단 기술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 아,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 그리고 어, 이것은 저기 그, 이, 지금 현재 지수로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를 더 움직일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했다. 아, 그렇다면 이제 그때 반도체가 끌고 올라가든, 어, 그렇지 않으면 이제 세컨 티어들이죠. 그 엘지전자를 비롯해서 아, 시가총액 뭐 한 일, 이십조 대에 있는 것들이 끌고 올라가던, 아, 그건 이제 우리가 시장 내에서의 어떤 변화를 주는지를 지켜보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무튼 어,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죠. 근데 이렇게 에, 한쪽으로만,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움직이게 되면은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지수는 화려하게 보이더라도 그 등락 종목 수가 거의 비슷하잖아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에, 확실히 상승이 더 많은 그런 이제 그 시장에 와야지 될 텐데, 이럴 때 종목을 잘 잡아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